안녕하세요. 기르타스 이섭 서마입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이었던 밤샘 사냥터의 큰 성원에 힘입어 두 번째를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 영상이 60렙 이전의 사냥터 추천이었다면 이번 영상은 60렙 이후 기본 장비를 갖췄을 때 밤새 켜놓아도 좋으신 사냥터를 추천드리고자 해요. 오늘도 사냥터 두 곳을 추천드릴 건데요. 저와 비슷한 장비이신 분들은 영상 시청하시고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추천 사냥터는 하이네 늪지대입니다. 하이네의 꽃은 미카와 유카죠. 이 자식들만 보면 게임하기 싫어집니다. 무과금의 천적이에요. 그래서 하이네 마을 남쪽에 위치한 늪지대와 남부필드를 추천드려요. 이곳은 또 하나의 천적이 있긴 한데요. 미카와 유카만큼은 아닙니다. 비올더라고 하는데요. 지금 잡고 있는 비올더입니다. 하이네의 아오키지라고도 불리는데요. 자꾸 얼려요. 광전사이 같은 경우는 마방이 정말 낮기 때문에 스치기만 해도 얼죠. 그래서 이것도 여간 골 때리는 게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60렙 이후 기본 장비 시 아주 효율적인 경험치와 아데나, 녹템, 득템이 가능합니다. 어제 자고 일어났더니 각반을 먹었었어요. 보니까 강철 각반 400다이아나 하죠. 아, 개꿀입니다. 다이아를 모으게 되면은 가끔씩 NC에서 해자 패키지를 업데이트로 내놓는데요. 그런 것들을 구매할 예정입니다. 각반은 거북이가 주는데, 거북이는 로서스 섬, 지금 지도상에서 보면 로서스 섬과 이 작은 호수 이 사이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북이를 많이 잡아주는 게 좋고, 지금 보시다시피 유저 대비 몹이 좀 리젠도 잘 되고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곳에서 저와 같은 장비가 있다면 파워블러드를 꼭 켜주시고 사냥을 하면 편안한 밤 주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거울의 숲 4시 방향입니다. 월드숲에서 보시면 아덴지 10촌 아래 거울의 숲이 나오는데요. 거울의 숲을 도착하면 원거리들이 정말 많죠. 그래서 이곳을 지나쳐서 여기 미카 유카가 있네요. 피해야 합니다. 정말 불편한 사냥터죠. 미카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미카도 선제 공격은 안 하는데 공격을 하게 되면 물약을 정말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이쪽은 비추드리고요. 4시 방향 쪽으로 쭉 3시와 4시 방향 사이 쪽으로 가다 보면 이제 보이죠? 크랩맨이랑 악어. 이제 여기서는 도펠갱어가 나오는데요. 보시면 몹들이 좀 있죠? 이것도 좀 괜찮은 사냥터예요. 그래서 여기를 사냥하시면 되는데, 이곳은 가끔 보시면 이 원거리들이 좀 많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추천드렸던 첫 번째 추천드렸던 사냥터를 에서 사냥하시는 게 좋고, 사람들이 없다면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이곳에서는 크랩맨이나 악어가 각상과 재를 줘요. 정확히 말해서는 크랩맨이죠. 그래서 경험치도 첫 번째 사냥터 대비 그렇게 낮지 않고 각상과 재를 주기 때문에 뭐 죽지도 않고 괜찮은 사냥터로 볼 수 있습니다. 반면 단점이 있다면 아까 거울의 숲에서 왔던 9시로 넘어간다거나 6시 방향, 이곳은 개밭인데 정말 매크로들이 많죠. 이쪽을 나중에 가보시면 신서버의 경우는 사람들이 꽉 차 있어요. 몹보다 유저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지금 사냥하는 곳에 사람이 많다면 아까 제가 추천드렸던 로서스 섬과 이 작은 호수 이 사이에서 사냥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